선생님들 오늘 간호사 국가고시 음, 다들 합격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축하드립니다. Welcome to the hell입니다. 제가 진짜 별의별 일을 다 해봤어요. 택배도 해보고 노가다도 그냥 종류별로 다 해봤거든요. 공사장도 가고 모든 일을 다 해봤는데 하, 지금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지금 간호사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간호사가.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 야간 근무한다는 게 엄청 힘들거든요. 이 년 전만 해도 아, 나이트 전환 꼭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. 서른이 딱 되니까 지금 서른한 살이거든요. 서른 되고 칠월달 그때부터 갑자기 확 꺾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감기 걸리고 몸이 쇠약해지는 거예요. 아니야, 이건 아닐 거야. 그때 부정을 했죠. 늙어가는 거에 제가 부정을 했죠. 간호사는 밤에 잠을 못 잡니다. 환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. 특히 저는 중환자실 간호사이기 때문에 I C U 이십사 시간 환자를 봐야 되거든요. 병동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. 제 룸메도 병동인데 나이트 때 잠을 한숨도 못 잔대요. 근데 제가 다닌 병원 말하는 거 아니에요. 다른 대학병원에 야간에 자는 병동 진짜 많거든요. 진짜 많아요. 한 세네 시간 이렇게 자고 야식 같은 것도 막 한 시간 넘게 이렇게 먹고 그렇게 하거든요. 다 다르겠지만은 일단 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저는 잠을 한숨도 못 자요. 너무 힘들거든요. 잠 때문에 하, 진짜 다른 걸 한번 생각해볼까. 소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출동 없으면 계속 자거든요. 소방공무원으로 특채로 진짜 많이 빠지거든요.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선배들이 아, 개꿀이다, 맨날 잔다, 출동도 없다, 여튼 간호사보다는 무조건 낫다, 막 그런 식으로 소방 온나 소방 온나 그랬거든요. 다 부산 지역에서 하는 형들인데 하, 제가 그 와닿지 못했거든요. 지금 일해보니까 이제 오 년차가 되니까 아, 야간 하는 게 엄청 힘들더라고요. 국시 합격하신 선생님들, 하, 지금 머리가 제일 잘 돌아갈 때거든요. 한번 도전해본 것도 괜찮아요. 지금 시험 같은 게 있잖아요. 간호학과 면허증을 가지고 우리가 취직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일 티어 하, 보건교사, 교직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 티어에 또 보건교사 말고 뭐가 있죠? 건강관리보험공단, 건보 가세요. 건보 건보 한번 도전해보세요. 건보는 자소서만 잘 쓰면 되거든요. 자소서 사면 되니까 사서 이제 그때 내고 이제 엔씨에스만 공부하면 되거든요. 직무교육 이런 거 있는데 그거 안 들어도 돼요. 그러니까 엔씨에스만 공부해가지고 시험만 잘 받으면 돼요. 면접이랑. 자소서는 사고, 아니면은 지금 머리가 제일 잘 돌아갈 때니까 제가 다닌 학교 애들 막 동기들 후배 보면은 바로 공무원 된 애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가 살아있으니까, 국시 공부하던 머리가 살아있으니까 그 거의 진짜 그렇게 하는 애들은 일 년도 안 돼서 다 합격해요. 대부분 그렇게 합격하더라고요. 교정직도 지금 한 사, 오 년째 안 뽑고 있는데 특채로도 또 뽑을 수도 있거든요. 거기도 되면은 개쌉꿀. 일단 제가 말씀드린 거 건보, 건보는 엄청 좋아요. 제가 지금 건보 가면은 아마 삼천칠백, 팔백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야간 근무 안 하고 삼천칠백, 팔백. 건보는 삶의 질이 엄청 높거든요. 심평원은 이 티어예요. 강원도 원주 여기 갈 수도 있고 또 윗지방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 티어 건보를 말씀드렸어요. 일 티어에 또 간호직 공무원, 그 다음에 보건진료직. 보건진료직은 은근히 쉽거든요. 좀 촌, 촌에서 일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자들은 좀 꺼려할 수 있, 있겠는데 우리 남자 선생님들은 보건진료직 바로 도전해보세요. 알겠죠? 삶의 질이 중요합니다. 자, 네 번째, 그 교정직 이거는 뽑지 안 뽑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공채가 뜨는지 안 뜨는지 특채가 뜨는지 안 뜨는지 보고 바로 공부해서 해보세요. 알겠죠? 지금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아요. 간호학과가 엄청나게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잖아요. 그만큼 경쟁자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임상은 그 다 그만둔 데 이유가 있답니다. 왜 취업률이 구십 몇 프로겠어요? 백 퍼센트겠어요. 다 그만두니까 그렇죠. 여튼 국시 합격하신 거 축하드리고, 그 빡세게 지금 달려놓으면 노후가 편해집니다. 노후 집 봐요. 너무 힘들어 지금.